자, 부분집합의 개수는 경우의 수 문제라 했습니다. 그죠? 자, 어떤 원소 1, 2, 3, 4, 5, 6, 7, 8, 9, n이 있다라고 했을 때 부분집합은 이 1을 넣을 건지 말 건지, 2를 넣을 건지 말 건지, 3을 4를 n이라는 것들을 넣을 건지 말 건지를 동시에 한 방에 빵 결정하는 경우의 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별 제약이 없으면 2의 n제곱이다 이런 말이 될 건데, 지금 1, 2는 반드시 포함을 한다. 고정, 고정, 삭제. 한 가지 경우밖에 없죠. 3은 원소로 갖지 않는다. 고정. 한 가지 경우밖에 없지. 그러면 전체 원소가 n개였는데 1, 2, 3이라는 것은 선택권이 없다. 1을 곱한다라는 뜻밖에 안 되죠. 그래서 2의 n 빼기 세제곱이 될 수밖에 없다. 이 말입니다. 그 결과가 8개, 8, 즉 2의 3제곱. 따라서 n이란 6.